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받으실 분은 JEONGHYO 님입니다. 참고로 프로듀스 나비단은 제가 방송 중일 때 오셔가지고 후원 10,000원을 쏘시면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이분 상태부터 봅시다. 초월렙 812에 펫법만 하고 HP가 235만. 데미지 한번 볼까요? 레전드 2 기준으로. 자, 과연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바꾸고 어떤 걸 맞춰야 될지 한번 봅시다. 일단 장비창이에요. 나락창 풀강 136%, 파라오창 풀강 2업, 폭주토템 44강, 공허, 성소, 신목 세트네요. 그리고 이제 힘나정했다가 2브로더 세트. 전체적으로 장비 세팅은 잘 돼 있는데 나중에 1500 되면 이거 5디틀이나 4디틀 1 이면 3디틀 2 이면으로 바꾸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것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님 나중에 좀 나는 피통에 여유가 있는 것 같은데? 크막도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시면요, 공허, 반지, 귀걸이 숨결로 바꿔버려요. 그 다음 패션 보겠습니다. 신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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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몬스터타워 반지, 아스마홍조, 그리고 아플찬 풀강, 탱고토템 61강. 이거 신묘가 곧 죽네요. 이 다음에 신묘 또 안 낄 거면요, 이렇게 껴보세요. 안경 도전의 정복자 안경, 귀걸이는 은발, 스타킹도 은발. 근데 도전의 정복자 안경 같은 경우는 한 5강, 6강 정도부터 끼는 걸 추천해요. 만약에 빨리 이거를 못하겠으면 그냥 은발 껴버려요. 그 다음 특수 보겠습니다. 단상 6강, 렛지나 침반, 여신카드, 가이아 두번째 열쇠 A9강, 신목교본 풀강 원업, 나랑목걸이 풀강 원업, 제피로스 스티커 7강 원업, 초인벨트 풀강 원업, 토끼브로치 풀강 원업, 강인한 하와 배지 19강, 스풀 살림 배지 풀강 원업, 그 다음에 나락 두번째, 네번째 배지 원업, 미지의 별 배지 55레벨이네요. 이쪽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잘 돼있네요. 이거 꾸준히 강화하시면서 초월 1300 되면 이거 바꾸시고요. 1500 되면 이거랑 이거랑 이거 바꾸시고, 1600 되면 이거 바꾸시고, 1700 되면 이거 이거 바꾸시면 돼요. 어떤 걸로 바꿀진 아시죠? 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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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테, 레테, 녹수왕자, 허무. 그 다음에 gem입니다. 파라오잼 세트, 다크금룡 gem 세트, 초엔 리리 진호, 초엔 리리 진호, 아가슈라 악몽잼이에요. gem 쪽도 다 잘 돼 있는데요. 1번 gem을 마법학원 gem으로 바꾸시면서요. 2번 gem 같은 경우는 길드코인을 꾸준히 모으신 다음에 길드gem으로 맞추시고, 3번 gem들 강화돼 있지? 푸른gem 같은 경우는 이것처럼 백어택작 하시고요. 관통력 13작 하던지 아니면 4번 gem 이것들을 강화하던지 님이 하고 싶은 거부터 먼저 하시고 다 했으면 나머지 13작 하시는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전투 장비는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업적 보겠습니다.
업적렙 12네요. 업적 같은 경우는 20랭크까지 하기 쉬워요. 님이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것들 많이 보이거든? 심심할 때마다 조금씩 올려봐요. 금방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도감입니다. 247개, 12개, 1개. 타이틀 도감 같은 경우에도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보여요. 이런 것들. 심심할 때마다 이런 것들 하시고요. 님 도감 다른 것도 꾸준히 하셔야 되는데 특히나 아이템 도감이 적은 거 아시죠? 이쪽 좀 신경 써주세요. 그 다음 평판입니다. 신경 안 쓰는 평판이랑 신경 쓰는 평판이 딱 눈에 띄거든요. 이런 것 좀 신경 써줘요. 그래도 평판 레벨도 다 능력치 상승인데 신경 써줘야지. 특히나 헌터의 사명은 차이가 좀 심합니다. 참고하세요. 그 다음에 룬입니다. 룬 같은 경우는 뭐 거쳐가는 룬이라서 뭐 상관없죠. 1000대 돌리고 뭐 쓸만하게 나왔으면 또 킵하다가 2000대 제대로 세팅하시면 돼요. 그리고 초월. 일단 첫 번째, 님 같은 경우는 지금 페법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크악이 65야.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이거를 내리고 이거를 찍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럼 이제 딜량이 더 늘어나실 거예요. 이제 이 상태에서 이거 찍을 레벨 되면 뭐 이쪽에서 내리시고 이쪽 올리시는 식으로 하시고, 여기선 꾸준히 올리시면서 크뎀, 최대 데미지 마스터 하신 다음에 이 둘 중에 하나 swap 뭐 괜찮다 하시면 이것만 마스터 하시고요. swap하기 귀찮다 하시면 이 둘 다 마스터 하세요. 그 다음에 무공속성, 관통력, 최소 데미지 이것들 중에 님이 원하는 거 먼저 마스터 하시고 싹 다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고정 데미지 퍼센트 찍으시고 그 다음에 쿨감, 이거 같은 경우는 선택이에요. 90포인트가 들어갔는데 3%밖에 안 올려줘가지고 버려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찍는 건데요. 이거는 님이 나 피통 떨구기 싫은데 라고 하면요, 나중에 배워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엔 이겁니다. 자, 이제는 각인입니다. 그럭저럭 괜찮게 세팅돼 있네요. 근데 요거랑 요거는 수치 좀 더 높여도 괜찮을 것 같은데 좀 더 높여봐요. 그 다음 memorial, 파워 스파이크 4렙 이거밖에 없죠. 나머지 쪽도 좀 띄워봐요. 특히 풍 뜨면 되게 좋잖아. 뭐 memorial 0개인 거 보니까 꾸준히 띄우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도 님 거 계속 띄우셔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리스 memorial 세트 같은 경우는 S등급 꾸준히 띄우시고, 무행 같은 경우는 기본 베이스는 완성되셨으니까 세트 효과를 봐야죠. 애매하긴 한데요. 그래도 여기서 킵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그리고 레비 memorial 쪽은요, 그 데미지의 영향 되게 낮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제 바꿔버리시고요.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 좀 애매하긴 한데 최종 최소 데미지면 그나마 좀 쓸만해요. 일단 냅두세요. 만족감은 떨어지더라도 일단 냅두는 게 나아요. 이렇게 지내시면서 일단 memorial 파편 좀 모아봐요. 1500 되면 이거 열리잖아요. 일반 쪽은 초월 쪽이 잘 세팅 안 돼 있으면 안 돌리는 게 낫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모으시다가 1500 되면 이거 열리는데요. 여기 쪽을 여기 쪽이랑 똑같이 뭐 생각하시고 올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소환수예요. 유니아 길들이고 계시고 조만간 얘도 길들이시겠네요. 뭐 꾸준히 잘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타이틀 좋은 거 끼고 계시고, 근력 재분배 잘하셨고, 그 다음에 스킬 트리 한번 볼게요. 이거 안 쓰시나봐. 스킬 트리도 괜찮게 찍혔죠. 그 다음에 특성 잘 찍으셨고, 그 다음에 엘리 스킬 같은 경우에는 님 지금 상황에서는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나중에 돈에 좀 여유가 있고 레벨 좀 올라간 상태에서 좀 맞출 거 좀 잘 맞췄잖아요. 그때부터 신경 쓰기 시작해요. 아직은 좀 이런 게 있구나 라고만 알아도요. 그 다음에 기간제 스킬, 길드 까오, 쾌법, 세레스의 까오, 출사광, 증폭고서. 님이 지금 할 수 있는 건 하셨지? 여기에서 더 하려면 이제 헌터 평판 10렙 찍고 헌터임 따시고, 딜 조금이랑 아발 이속 올리려고 스타일 발판 따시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굳이 님이 그걸 할 필요는 없어 보여요. 그 다음에 초인 스킬 등급들이네요. 3등급들. 3등급들인데 이거 꾸준히 계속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님이 느린 건 아니야. 그 다음에 펫 상태 봅시다. 일단 잠재력부터 바꿀 거 있나 볼게요. 일단 첫 번째, 관통력이 있으면 한번 바꿔봐야 돼요. 웬만하면 영약 먹은 기준에서 바꾸는 게 좋아요. 영약 항상 먹잖아요. 자, 바꿨을 때 관통력이 오르죠? 그러면 깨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님이 피통이 필요하면 이걸 끼는 게 맞고요. 난 괜찮은데? 라고 하시면 빼는 게 맞아요. 만약에 이게 필요하시다면 저라면 크확을 내릴 것 같아요. 님 지금 크확 여유가 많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잠재력 세팅 계속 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확 1%랑 나머지 A등급들 이런 거 먼저 바꿀 것 같습니다. HP 필요 없으면 이제 HP 쪽도 바꾸고 하는 식으로. 메인 펫 인챈트는 잘 하셨죠? 근데 최대 데미지가 좀 50% 턱걸이잖아요. 50% 근처인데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나중 가서 좀이라도 더 세지고 싶으면 한 55% 이상 이런 식으로 재분배해요. 지금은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여기에서 더 펫을 사신다면 기본적인 것들은 다 사셨으니까 이제 풀려가지고 가격이 저렴해지는 펫들 있잖아요. 걔들 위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니까 총평하겠습니다. 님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님 상황에서 최선의 방법을 다 선택하셨습니다. 님이 할 수 있는 대다수의 모든 것을 다 하셔가지고 제가 피드백 드릴 만한 게 얼마 없었어요. 님은 이제 레벨업 하시면서 해금되는 요소들이나 아니면 이제 맞출 수 있는 장비들을 하나하나씩 맞춰가면서 스펙을 계속 늘리시면 됩니다. 님 레벨에 지금 펫법 영약했는데 피통이 245만인 거랑 데미지 같은 경우는 제가 살짝 조정해드린 상태에서 레전드 2 기준으로 4억 근처까지 나오셔요. 초월 레벨이 812인데 도핑도 영약밖에 없는데 정말로 많은 걸 하셨고, 레벨업을 제일 우선으로 두시면서 계속해서 스펙을 맞추시고 제 피드백 바탕으로 계속 스펙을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기준 등급은 S등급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잘하셨어요. 그러면 이상입니다.